자, 이번에는 이게 건설하도급 면허 요건인데, 이게 면허가, 하도급은 면허가 있는 하도급 계약만 적용되는가? 바로바로 즉답이 안 나오면 여러분들이 정리가 안 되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일단, 일단 여러분들 상담하실 때, 상담을 하실 때 건설업자들을 딱 휘어잡아야 돼요. 일단 제가 많이 쓰는 거는 이제 면허 뭐 갖고 계세요? 일단 뭐 딱. 아, 옛날에 제가 모를 때는요, 지금도 그렇게 제가 모르지만 어떤 거는 종합면허나 건설 이 전문 면허는 중복이 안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렇지, 제가 한참 막 이 갑질한다고 욕하고 있는데 알고 봤더니 종합면허도 갖고 계시고 전문 면허도 몇 개 갖고 계시고 다 갖고 계시더라고요. 아, 뭐 하여튼 그렇거든요. 중복 얼마든지 갖고 있을 수 있습니다. 면허 관계를 잘 알아야 돼요. 이게 전기, 소방면허 이런 것들 다 따로 있고, 그런데 그게 법령이 다, 다 별도거든요. 그래서 머릿속에 뭐 면허에 대한 정리가 좀 있어야 된다, 우리 변호사님들. 예. 그리고 건설산업 기본법령이랑 개별 건설법령과 요 면허 요건의 관계가 정리돼야 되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하도급법과 건산법의 적용 범위를 정확하게 면허 요건 중심으로 해가지고 알아야 된다. 자, 보세요. 아까 제가 문제 제기를 다 했던 거고. 자, 뭐, 자, 종합건설업 면허를 가지고 있는 건설회사가 전문 면허가 없는 회사한테 전문 공정을 하도급을 준 경우 하도급법에 적용되느냐? 일단 면허 요건과 관련된 거. 느낌이 어때요? 하도급법은 기본적으로 중소기업 보호지만 중소기업 중에서 제대로 된 중소기업, 여기서 말하는 제대로 되어 있다는 건 면허가 있는 사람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무면허한테 주, 저기, 주면은 매출이 작아도 하도급이 적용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들 면허는 되게 중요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대부분 보면은 여러분들 혹시 증거관계를 할 때 사업자 등록증에 건설업이라고 돼 있는 거 혹시 변호사님들 자문하시다 그런 거 본 적 있으시지 않으세요? 그거랑 면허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저도 사업자 등록 건설업 낼 수도 있습니다. 면허는 전혀 다르죠. 왜냐, 면허를 내려면은 기본적으로 매출, 그쪽이 어디야, 그 보증금도 납입해야 되고 기술자 요건도 있고 다 따로 그 임차도 해야 되고 다 해야 되거든요. 그거 법령상 요건에 안 맞으면 면허가 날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면허 요건이 있는지 없는지는 전혀 다르고, 개인들 막 불법 하도급 면허 없는 사람 받는 사람들, 특히 실내 인테리어 건축 이런 건 구십구 퍼센트 다 무면허업자한테 하도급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전문 면허가 있냐 없냐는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왜? 하도급법이 적용되려면 면허가 있어야 되니까 요런 거에 관련된 거고요. 원칙 적용 안 된다. 근데 또 거기다 또 예외가 있어요. 건설업기본법의 경미한 공사는 면허 없어도 할 수 있는 규정이 있거든요. 그러면 하도급법이 그때는 또 적용이 돼. 왜 그러냐면 건설산업기본법이 적법하다고 했으니까. 그게 또 이제 그 적용 요건을 또 봐야 되는 거고. 다 두 번째 보세요. 이거, 이거 케이스 투가 바로 답이 안 나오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면허 요건의 정리가 하나도 안 되신 거랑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자, 보세요. 케이스 투에 뭐라 하냐면 제가 옛날에 헤맸던 거 다 모아놓, 모아놔서 강의한 거예요. 보시면 종합건설업 면허만 갖고 있는 건설회사가 전기 면허 있는 회사한테 하도급을 줬대요. 하도급법이 적용되나요? 아, 아, 예, 답이 나왔네. 아, 예. 다시 종합건설업 면허만 가지고 있는 회사, 예? 여기 뭐라 했어요? 만이라고 했죠? 종합건설 면허만 갖고 있는 회사가 전기공사 면허 있는 회사한테 하도급을 준 경우에 하도급법이 적용되냐? 다, 답은 뭐다? 아, 여기 나왔잖아요. 적용이 안 된다고. 그죠? 근데 변호사님 왜, 왜 안 되는지 혹시 설명 가능하시겠어요? 종합면허는 오로지 종합만 할 수 있는 거고, 전기, 소방 이런 것들은 다 전기공사업법, 뭐 저기 그 정보통신공사업법, 소방 이거 다 공사업법에 개별 법령의 면허를 별도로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얘는 종합면허만 있어. 그러니까 전기 면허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면허가 없는 애가 즉 이것만 있는 거지 전기 면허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면허가 없는 애가 면허는 있지만 종합과 전기를 다 갖고 있으면서 전기를 줬으면 하도급이 적용되는데 전기 면허가 없기 때문에 면허 없는 놈이 면허 있는 사람한테 줘, 줘도 하도급이 적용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제 얘기가 아니고 대법원 판례를 그대로 케이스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건설위탁을 하도급법 위주에 뭐라냐면 건설업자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그 업에 따른 건설공사 전부 또는 일부를 다른 건설업자한테 위탁해야 되거든요. 여기 건설업자 표현이 뭐냐면은 건설업의 법령에 따라서 적법하게 등록을 해서 면허를 취득한 사람만 건설업자라고 법에서 정확하게 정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면허가 없는 사람은 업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업자 그러면 또 느낌이 별로 안 좋을 수 있는데 건설업 그 법령에서 건설업자는 위대하신 분이거든요. 왜? 면허를 적법하게 소지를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건설산업기본법상의 면허는 딱 두 가지. 종합, 전문. 그리고 나서 나머지를 웃긴 게 전기, 정보통신, 소방 이런 거를 따로 이렇게 법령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청주에도 보시면은 여기 조합이나 회관이나 이런 게 별도로 있을 거예요. 서울 같은 데는 그 저기 어디야 논현동 쪽에 건설 회관이 있고, 그다음에 전문 회원들 하는 게 신대방동에 보라매 공원 앞에 거기 있는 거기 있거든요. 전기 관련된 거는 저쪽에 강서구 저쪽에 어디 이렇게 그 협회가 다, 다, 별, 다 이렇게 별도로 있어요. 왜? 근거 법령이 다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지들끼리 회원 이렇게 해가지고 회비 받고 다 변호사 그 저기 지방 변호사 별도로 이렇게 우린 지역으로 나누지만은 지방 변호사에는 얘네는 업으로 하거든요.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이거를. 이거는 많이 또 아시는데 시행령에 보면 주택법상의 등록사업자 이게 주택법상 등록사업자? 주택법은 아파트 짓는 건데? 아, 맞습니다. 이거를 지려면은 주택법상의 주택건설 사업자로 등록을 별도로 해야 돼요. 자, 보세요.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아무리 현대건설이어도 건설산업기본법상의 종합면허를 가진 회사라도 주택법상에 대한 등록을 별도로 하지 않으면 공동주택 사업 지금 몇 호 이상이죠? 주택법에? 이십 호 이상이잖아요. 이십 세계 이, 이, 그 저기 어디야 이상을 지으면 이게 그냥 건축과 소위 말하는 건축허가가 아니라 주택가로 사, 사업승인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거를 못 짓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분들 협회가 달라요. 그 하시면은 이 주택법상에 이렇게 하면 주택협회라고 따로 있어요. 그 회장도 따로 있고. 그러니까 거기는 아니 뭐 현대건설부터 시작해갖고 뭐 삼성 뭐 저기 어디야 물산 주택부문 뭐 호반건설 뭐 주택사업 많이 하는 사람들 이러잖아요. 걔네는 당연히 건설업자지. 건설 건설법에서. 그렇지만 주택협회 당연히 메인 그 회사예요. 그 더 웃긴 거는 뭐냐면 이게 잠깐 딴 얘기일 수 있는데, 왜냐하면 여러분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업자들 만나면 아는 척을 해야 되거든. 그래야지 딱 잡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근데 그 중에 하나도 이런 거예요. 왜냐하면 건설업에 대한 이해가 약간 있어야 되는데 거기 보시면 그러니까 주택건설하는 주택건설업자 등록업자 협회 따로 있다 그랬죠? 여기 건설산업기본법상의 그 건설협회 따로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주택건, 주택법에 의한 등록사업자 협회도 또 두 개가 있어. 소규모 매출 이렇게 작은 놈들이랑 그 다음에 큰 놈들 이렇게 해갖고 두 개가 있어가지고 큰 애들은 저기 논현동에 건설회관에 같이 쓰고 작은 데 걔네들 모여있는 데는 여의도에 따로 있어요. 그렇거든요. 하여튼간 여기에 보면은 특별법에 의해서 이러한 업자들도 건설업자다. 요거를 머릿속에 약간 리마인더를 해주시라는 게 제 메시지인 거예요. 아니 우리는 하도급 이렇게 뭐 맨날 보는 거 있잖아요. 뭐 창호공사, 뭐 토공사, 철근공사, 뭐 그냥 뻔히 하도급한 거 이런 거 하도급법에 적용되냐 이것만 따질 수가 있는데 보시면 주택법상에는 등록사업자, 환경법상의 등록업자, 하수도법에 의한 여기 등록업자, 에너지, 그다음 도시가스 이런 시공자 이런 것들도 다 별도의 등록을 해갖고 이렇게 들어가면 하도급법이 적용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그래서 하도급법의 적용 범위가 의외로 엄청나게 넓다는 걸 여러분 keep that in mind 하셔야 돼요. 예. 여기 보시면 건설업자라는 거죠. 이게 업자가 그냥 되게 전 그래서 건설업자는 위대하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원하청 모두, 예. 원하청 모두. 그리고 정, 그다음에 건설업자일 것. 여기 전기, 통, 정보통신, 소방시설, 환경, 에너지 이런 건설업자가 시공 자격 있는 공정에 다른 건설업자한테 주는 사람 받는 사람 다 건설업자여야 된다. 그런 요건이 있고요. 예. 근데 경미한 공사는 줄 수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오천만 원도 안 되는 종합비나 전문건설업비인데 천오백만 원이 안 되면 요거는 면허 없어서 할 수 있거든요. 예. 근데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하도급법에 적용된다. 아까 이게 대법원 판례에 나온 게 이겁니다. 예. 종합건설 면허만 있는 사업자인데 전기 면허가 없어가지고 줬으면 하도급법에 적용이 안 된다. 이게 대법원 판례. 이게 처음에 이 판례를 읽으면 이 뭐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이게 뭔 소리 하는 거지? 종합건설업자가 전기공사 등록을 하지 않으면 도급자들도 건설위탁이 안 된다? 정리가 안 되는 거죠. 예, 면허 요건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제 여러분들 정리되셨을 거라고 저는 믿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건설업자 관련돼서 어떠한 개별 법령이 있는지를 다, 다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다 싹 다 정리했습니다. 근데 제일 많은 면허 요건은 하나는 꼭 보고 가야 돼요. 이게 바로 요거예요. 건설산업기본법. 여러분들 변호사님들은 이런 거에 친숙하잖아요. 기본법이 메인법이잖아요. 그죠? 예, 뭐 교육 관련돼서 교육기본법이 개, 제일 먼 그 메인이고, 그 안에 뭐 사립학교법 어쩌고저쩌고 다 이렇게 그 개별 가지치기가 있는 것처럼 건설의 메-, 기본은 건설산업기본법이죠. 기본자 들어간. 그런데 여기 보시면 나머지 이제 그 소방 어쩌고 전기 이런 거는 따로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여기에 종합이과 전문이 이렇게 별도로 있습니다. 이렇게 토목, 건축 두 가지 다 하는 게 토목 건축, 그다음에 산업환경 설비, 플랜트, 그다음에 조경 공사비 있고, 여기에 이제 별도로 이런 것들이 다 하나하나씩 면허가 별도로 취득하게 돼 있고 그렇거든요. 예. 그래서 계속 이렇게 지금 통폐합이 되고 있는데, 요 하나하나가 옛날에 소위 말하는 단종 면허라고 하는 요 전문 면허거든요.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건설산업기본법 시행령의 별표에 건설업에 대한 이 분류 업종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확인을 꼭 한번 하셔야 되는 거고, 여기 종합면허를 갖고 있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그 건축공사를 하려면 그 건축공사에 관련된 이, 이 종합공사 면허를 갖고 있으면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만약에 뭐 창호공사를 하도급을 했다 그러면 이거 띄어서 이렇게 하도급을 주게 되는 거죠. 가장 일반적인 스탠다드한 거죠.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보면은 전기 이런 게 없잖아요. 지금 여기 면허가 개별 법령이 있다는 겁니다. 어, 건설업자가 설계사무소 설계 위탁하면 이건 건설업자가 해도 설계 위탁이다 뭐 이런 얘기고요. 예, 이런 건 쭉 보시면 됩니다. 하나 참고로 말씀드릴 거는 건설산업기본법상에 요즘에 국토부에서 막 조사 나와가지고 막 그 하도급법 위반 관련된 그 무면허업자랑 일괄하도 이런 거 싹 조사 털고 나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엄청나게 막 걸려가지고 이제 그러고 있는데, 거기 보면 가장 스탠다드한 게 건설산업기본법상의 일괄하도나 재하도급 하면 행정처분 들어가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경찰 조사한 다음에 벌금 쫙 두드려 맞잖아요. 건산법상 불법인 여기에도 하도급법이 적용되느냐? 하도급법이 적용된다는 거죠. 물론 여기는 다른 요건만 맞으면, 다른 요건만 맞으면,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건설산업법 위법법상의 제재를 별도로 받는 거는 받는 것이고, 하도급법의 적용은 적용이다. 이렇게 따로 별도 놓는다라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규정이 조금씩 다른데, 하도급법이 아까 말했다시피 당사자 요건이 엄격하고 중소기업법 어쩌고저쩌고 매출도 그렇고 면허도 그렇고 막 엄청나게 많은데, 건설산업기본법은 도급계약을 적법하게 면허를 가지고 맺으면 건산법이 적용되는 거죠. 범위도 좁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게 먼저 적용이 되고 예외적으로 그 다음에 없는 거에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이런 거. 하도급법에 없는 건설산업기본법상의 그 내용들이 꽤 있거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직접 지급제 그 내용도 하도급법 십사 조랑 건설산업기본법 삼십오 조랑 규정이 달라요. 그 경우는 아까 제가 옛날에 이식기 변호사님이 물어봤다 그랬잖아요. 그게 이겁니다. 그래서 하도급법이 십삼 조가 훨씬 더 수급사업자 그 하청회사를 보호하는 규정, 예를 들어서 발주자가 의무적으로 지급하는 규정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근데 거기 보시면은 건산법은 해야 된다 이렇게 하고 좀 규정이 약간 좀 그 느슨해요. 그러니까 하도급법에 먼저 적용되면 예를 들어서 직불 같은 경우는 하도급법 십삼 조가 적용되고, 그게 안 되더라도 포기하시면 안 되고 건산법의 규정을 봐야 된다는 게 바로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메시지입니다. 예, 그래서 하도급법만 생각하시고 건설산업기본법상의 내용을 간과하시면 그 찾아먹을 거를 못 찾아먹을 수도 있다. 하도급법에는 없지만 건설산업기본법상에 있는 요 내용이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